어느새 피어난 푸릇푸릇한 나뭇잎들이 여기서 멋지다 싱그럽게 피어난단다. 이야기가 펼쳐지는 봄날의 얘기에 여기는 어느새 무성한 풀잎이 자란 여름이 다가온다. 아직 날씨는 선선하고 서늘하지만 언젠가 다가올 무더운 여름이 기다려진다. 비가 오고 탁 트인 이 벌판에 서서 하늘을 바라보고서 멋진 날씨 만끽해보자. 저기 강가에 물이 흐르고 멋진 날씨 오늘 여기 펼쳐진다. 멋진 날씨 오늘 여기 펼쳐진다.